오늘도 사이좋은 길복씨 부부. 집안일 하나도 똑같이 해야 한다니 이거 질투납니다.
아, 여보, 가지 마.
그런데 이 평화를 깨뜨린 싸움 소리?
아유, 누군지 알고 가?
뭐하다. 아, 이 양반이 왜 이래?
이게 무슨 일일까요? 궁금해진 길복씨가 나가보는데요.
진짜. 내가 알아서 해, 내가.
아이, 가지.
누구, 누구시죠?
나? 아, 김숙자. 아유, 어떻게 부인 얼굴을 못 알아봐요?
아니, 부인이라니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길복씨가 두 집 살림이라도 했단 건가요?
결혼까지 해가지고 아주 둘이서 잘 살고 있었구만. 그래, 나 죽여놓고 둘이서 발 뻗고 잠이 오던가요? 에?
아, 갈수록 태산입니다. 멀쩡한 사람을 죽여놨다니요. 누구도 상상 못한 이들의 기막힌 악연. 그 이야기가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전업주부가 체질이라는 광수 씨입니다. 부부가 함께하던 식당 일도 아내에게 맡기고 집으로 들어앉았다네요.
어디? 아, 이게 뭐야? 완전 맹탕이잖아.
아이, 이 정도면 딱 좋은데 뭘 그래. 당신하고 미선이하고 둘이 너무 짜게 먹어.
아빠는 뭐 천년만년 살 것 같아? 건강 타령 좀 그만해.
식성도 똑 닮은 모녀로군요.
아, 참. 여보, 세금 냈어?
응. 근데 이제 가게 사업자 명의 당신을 돌려. 자꾸 나한테 뭐가 날라오잖아.
돌리고 자시고 할 게 뭐 있어. 나 그 세금같이 그렇게 복잡한 거 난 딱 주제니까 그냥 당신이 알아서 해. 음.
식당 사업자 명의도 남편 이름으로 해놓고 돈 버는 것 외엔 일체 관심 두지 않는 숙자 씨. 덕분에 광수 씨만 늘 바쁩니다. 당연히 장 보는 것도 늘 광수 씨 몫입니다. 아, 마침 운동을 다녀오던 모녀와 마주쳤네요.
아빠! 장 봤어? 뭐 샀어? 에, 뭐야, 고기는 하나도 없잖아. 아씨, 엄마, 이것 좀 봐봐. 아빠 뭐 샀는지. 음, 맛도 하나도 없는 거.
에휴, 이게 뭐야?
딸, 오늘같이 쉬는 날은 뭐가 좋지?
얼큰한 부대찌개에 이거 요거 한 잔이지.
역시 내 딸이다. 아이고, 자, 고르자. 아이고.
참 꿍짝이 잘 맞는 모녀입니다. 광수 씨가 길을 못 펼만 하군요.
암튼 저 두 사람 모녀 아니랄까 봐 딱 닮았어 딱. 아이고. 근데 미선 아빠랑 좀 안 닮았어. 성격도 외모도 영 딴판이야. 혹시 미선 엄마가?
아, 안 닮긴 내 딸인데 눈썹이 나랑 판박이잖아.
아유 그래 그래. 눈썹 딱 닮았네. 아이고 미안해. 아유 정말.
벌컥 화를 내긴 했어도 딸을 볼 때마다 광수 씨도 희한합니다. 어쩜 이리 자신과 딴판일까요?
감칠맛이 난다.
며칠 후 광수 씨 오늘은 주민센터에 왔습니다. 숙자 씨가 식당의 사업자 등록 명의를 변경하기 위해 가족관계 증명서를 떼오라고 한 것인데요.
여기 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런데 가족관계 증명서를 받아본 광수 씨 깜짝 놀라고 맙니다. 도대체 뭘 받길래 이렇게 충격을 받는 것일까요?
왜 이렇게 덥냐?
엄마 우리 맛있는 거 먹자.
어? 그래 그래. <laughs>
그날 오후 집에 들어서던 숙자 씨 모녀.
이게 다 뭐야?
엉망진창인 집안꼴에 기가 막힙니다.
이게 다 뭐야?
지저분해.
아, 진짜.
아이고, 숙자 씨가 단단히 뿔딱지가 났네요.
미선 아빠.
그런데 이 간 큰 남자 떡하니 드러누워 시위 중입니다.
아니, 집안 꼴 이게 다 뭐야? 어디 아파?
아니,
근데 왜 그래? 아, 참. 그 가족관계 증명서는 띄어왔어?
몰라.
몰라?
아내의 호통에도 꼼짝 않는 광수 씨. 어째 오늘 수상합니다.
아빠! 밥 안 했어? 아, 나 배고픈데!
야! 넌 내가 밥으로 보이냐? 허, 그래야 내가 니들 밥이지. 밥! 어? 어?
아니, 다짜고짜 화까지 내는데요. 그렇게 나긋나긋하던 광수 씨가 이게 웬일입니까?
왜 저래, 네 아빠? 어, 몰라.
그날 밤 어둠 속에 문이 열리더니 광수 씨가 들었습니다. 잠도 안 자고 뭐 하는 걸까요? 아, 딸 미선이의 방에 들어온 것이군요. 그런데 손에 뭘 하나 들고 있습니다. 바로 광수 씨의 어릴 적 사진인데요. 아니, 이 깊은 밤에 자신의 사진을 들고 이 딸 방을 왜 찾아왔답니까? 사진과 자기 딸을 비교해보는 광수 씨. 그런데 뭐 새삼스럽게 비교하면 뭐합니까?
아, 정말 안 닮았네.
이리 봐도 저리 봐도 닮은 구석 하나 없는 딸. 설마 광수 씨 지금 아내의 행실을 의심이라도 하는 걸까요? 사실 그가 이런 의심을 하는 것은 나름의 이유가 있었습니다.
아유, 참, 그랬어. 왜 안 오시고 그래? 보고 싶었잖아.
식당의 남자 손님들과 유난히 잘 지내는 숙자 씨를 여러 번 봤기 때문이지요.
아, 참, 참, 참아. 너무 참아.
아, 슬픈 예감은 틀린 적이 없다고 했나요? 거친 파도처럼 요동치는 광수 씨의 심장. 광수 씨 끓어오르는 분을 못 참고 나가나 했더니 다시 돌아서네요. 그러더니 갑자기 딸 미선이의 머리카락을 뽑아듭니다. 이거 이 집안 아무래도 조만간 시끄러워지겠습니다.
빨리 나와.
그럼 그렇지. 며칠 후 골목이 떠들썩하게 난리가 났군요.
이 인간아.
아, 그런데 숙자 씨가 아니라 광수 씨가 사단이 난 것 같은데요.
여보, 미안해. 내가 미쳤었나 봐. 아유.
엄마! 아무리 그래도 가장을 내쫓는 법이 어딨어!
가장? 야, 누가 가장인데? 이 집안의 가장은 나야. 여태까지 뼈 빠지게 벌어가지고 입혀주고 재워줬더니 이놈의 영감탱이가 미쳤지.
아, 글쎄, 나도 사정이 있었다니까.
사정? 무슨 사정? 이게 사정이냐? 어? 이게 사정이야? 어?
광수 씨 아내를 의심해 친자 확인 검사를 한 모양인데 숙자 씨는 결백했군요. 저런저런 숙자 씨 원통할 만합니다.
아유, 내 팔자야. 저런 걸 서방이라고 믿고 내가 살아. 아이고, 여태 어깨비랑 살았지.
아, 아니, 그게 아닌데. 아, 오죽하면 내가 이랬겠냐? 이것 좀 봐봐, 이것 좀. 아!
그때 나도 억울하다며 광수 씨가 내미는 서류 한 장.
이게 뭐야?
어? 뭔데 그래?
아니, 도대체 뭐길래 이들 모녀가 이리도 놀랄까요?
이게 뭐야, 엄마? 엄마가 왜 죽은 걸로 돼 있어? 그리고 엄마 남편이 왜 한길복이야?
나도 몰라.
뭐야 도대체 이게 어떻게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천구백칠십구 년 결혼해서 혼인신고를 한 두 사람. 그런데 가족관계 증명서에 따르면 숙자 씨는 천구백칠십칠 년에 한길복이라는 남자와 혼인신고가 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더 황당한 것은 숙자 씨가 사망신고까지 되어 있었던 것이죠.
씨 부부는 아내 씨가 사망신고가 되어 있고 심지어 그전에는 다른 남자와 혼인신고까지 되어 있었다는 사실에 깜짝 놀랐습니다. 가족관계증명서나 제적등본을 발급받아 볼 일이 없었기에 여태까지 이 사실을 까맣게 몰랐던 건데요. 신분증명의 전산화가 이루어진 지금이라면 이런 이중 혼인신고가 어려웠겠지만 천구백칠십 년대에는 수기 혼인신고 기록으로 업무를 처리하던 시절이었기에 이런 중복 혼인신고가 가능했던 겁니다.
조광지철을 의심했다가 아침부터 봉변을 당한 광수 씨. 하지만 그에게도 할 말은 있습니다.
아니, 혼인신고에 나 말고 딴 놈이 올라가 있는데 의심 안 하게 생겼어. 나랑 결혼하고도 한길복 놈이랑 바람이라도 피.
난 한길복이가 어떤 사람인지 알지도 못한다니까.
정말이야?
근데 왜 여태까지 몰랐어?
그러게 말입니다.
당신 정말 이럴래? 어? 먹고 살기 바빠 죽겠는데 그 가족관계 증명서가 왜 필요해?
거참 기가 막힐 노릇입니다. 서류상으로 숙자 씨의 인생을 바꿔버린 사람. 도대체 누굴까요? 며칠 후 숙자 씨 이대로는 참을 수 없다면서 길을 나섰습니다.
아유, 좀 놓아봐.
아, 여보, 그냥 가자. 참어. 미선이 말대로 이거 뭐 어떡하냐?
아니야, 난 어떤 미친놈인지 내가 확인해봐야 되겠어. 왜 내 이름을 갖고 장난질을 했는지. 응?
아이, 참.
저 집 맞지? 그치?
아이, 그냥 가자. 어?
아유, 아유 좀.
아, 여보. 아유, 아유, 좀
네, 도대체 누군지 저도 그 얼굴 참 궁금합니다.
고마, 고마, 그냥. 가지 마.
아, 이 사람인가 봅니다.
아우, 아, 왜 저거
아, 진짜 왜 이래?
저기, 누, 누구세요?
어? 나봐 이거.
아유, 아, 여보, 여보. 아이,
한길복 씨?
예, 저, 전데요. 예.
어, 나 김숙자. 아니 어떻게 남편이 부인 얼굴을 못 알아봐요? 에?
아니, 부인이라니요.
아니, 여보, 이분들이
아, 부인이세요? 아니 부인도 있는 양반이 어디 할 짓이 없어서 나하고 혼인신고를 해? 게다가 멀쩡히 살아있는 나를 죽여놓고. 당신들 도대체 뭐하는 사람들이야? 어?
저,
사색이 되어 숙자 씨를 만류하는 걸 보면 이들이 맞나 본데요. 도대체 왜 그랬습니까?
하고 있어 진짜.
제, 제 말씀 좀, 좀 들어보세요.
그때 들어오는 한 남자.
같으면 이해가 가냐고. 어?
무슨 일 있어요?
아, 이번엔 내 아드님이 등장을 하셨네.
예?
지금 무슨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이상한 사람들이네. 아유, 어서 나가요.
그런데 아들을 보더니 태도가 확 바뀐 길복 씨 부부.
나가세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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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더위를 먹.
게다가 아들이 이들과 마주치지 않도록 들여보내기 바쁩니다.
들어가서 쉬어.
아니, 저 사람들 진짜.
적반하장도 유분수지. 그래, 너네들이 이렇게 나온다 이거지? 좋아. 나도 가만히 있지 않을 거야.
엄마, 저 사람들 누구예요? 아들은 또 무슨 말이고?
아, 몰라. 이상한 사람들이네. 더위 먹었나 봐. 아, 저기, 너는 신경 쓰지 말고 들어가서 쉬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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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들어가서 쉬어라.
예, 그럼 들어가 쉴게요.
그래.
여보, 이 동건이한텐 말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아, 그거 안 돼요. 전 죽어도 싫어요.
아들에게만큼은 절대로 알리고 싶지 않다는 이들 부부의 사연. 도대체 뭘까요? 이들의 사연은 삼십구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동성동본이었던 두 사람은 혼인신고를 못한 채 동건 씨를 임신했습니다.
근데 길복 씨, 우리 아기 어떡하지? 혼인신고를 못했으니까 출생신고도 못하는 거야?
방법을 찾아봐야지.
동성동본의 결혼이 금지되어 있던 시절이었기에 두 사람의 고민은 커져만 갔던 것입니다.
결국 동건 씨를 낳고도 출생신고를 못한 영숙 씨. 그날도 무거운 마음으로 길을 걷던 중이었습니다. 그러다 길에서 뭔가를 발견했는데요. 그건 바로 숙자 씨의 주민등록증이었습니다. 그때 퍼뜩 뭔가 생각이 났던 영숙 씨. 어딘가로 발길을 재촉합니다. 그로부터 며칠 후 이들 부부가 아들의 출생신고를 하러 왔습니다. 어찌된 일일까요? 이럴 수가. 며칠 전 주운 주민등록증을 이용해서 생면부지의 숙자 씨와 혼인신고를 했군요. 아무리 아들을 위한 일이라지만 참 어처구니 없는 일입니다.
아들의 출생신고를 위해 얼굴 한번 본 적 없는 사람과 허위 혼인신고를 한 씨 부부는 그 후로도 십 년이 넘게 이 상태를 유지해 나갔는데요. 그러던 어느 날 이들 부부가 더 황당한 일을 벌이게 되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여보! 여보!
그렇게 십 년이나 숙자 씨와 서류상으로 부부관계를 유지해온 길복 씨.
당신 왜 이렇게 일찍 왔어? 친구들 만난다며.
아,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고, 잠깐, 이것 봐봐. 이제 동성동본도 혼인신고를 할 수 있대.
어, 정말이야?
어, 이것 봐봐. 여기.
천구백팔십팔 년 일 년 동안만 동성동본도 혼인신고할 수 있도록 법이 제정되었는데요. 하지만 이미 길복 씨는 숙자 씨와 혼인신고가 돼 있지 않습니까? 결국 자신들의 혼인신고를 위해 상상도 못할 일을 저지르는 두 사람. 멀쩡히 살아있는 숙자 씨의 사망신고를 한 것입니다. 그리고 본인들의 이름으로 새로 혼인신고를 했습니다. 이들 때문에 졸지에 숙자 씨는 죽은 사람이 됐던 것이죠.
결국 씨는 이들에게 정신적 피해 보상을 요구하며 위자료 청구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법원은 피고가 명시적인 허락을 받지 않고 혼인신고와 자녀들의 출생신고, 그리고 원고의 사망신고를 한 사실이 확실한 만큼 원고의 정신적 손해에 대해 배상할 책임은 인정될 수 있다고 하였지만 피고의 불법행위는 천구백팔십팔 년 사망신고를 한 시점부터 십 년이 흐른 천구백구십팔 년까지로 보아야 하기 때문에 원고의 위자료 청구권은 지금 시효가 이미 소멸했다며 원고 패소 판결을 선고하였습니다.
시효가 소멸됐다지만 숙자 씨는 인정할 수 없었습니다.
이게 말이 돼? 시효가 소멸됐다니! 내가 요즘 분해서 잠도 못 자는데 시효가 어떻게 소멸이야! 당신들 내 이름 함부로 갖다 쓴 죄 어떻게 물어낼 거야? 어?
정말 죄송합니다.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습니다.
죄송? 죄송이면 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진실은 결코 숨길 수 없는 것임을 망각하고 있었던 길복 씨 부부. 과연 죄책감에도 시효 소멸이 있을까요? 진실을 감추고 거짓된 삶을 살았던 이 두 사람. 이들이 느낄 죄책감은 평생 짊어져야 할 대가일 것입니다.